아침에 해돋이 보러 온다고 차들이 이거 폐쇄했잖아, 주차장.
음.
코로나.
우유, 야, 물 많다, 여기. 음,
백야도까지 11시 10분 도착이네.
음. 뭐 이렇게 빨리 가? <laughs> 천천히 가. 뭐 급한 것도 없는데 뭐.
집에서 가까우니까
음. 아이고, 여기 생선들이 많으니까 이놈들이 많구나. 거기 내려가서 어디 가서 숨으려고 거기로 가냐? 빠질라고. <laughs> 참나. 그리고 왜 건너가? <laughs> 거기 어디 쓸 데도 없구만.
여기서 낚시해도 되겠다.
어. 와, 진짜 좋다.
어?
이런 데 되게 좋아. 집들도 없고, 이런 데서 자도 좋겠다. 차 세워놓고.
1km 앞 좌회전입니다.
딱 들어갈 만한 데가 없어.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그런데 딱 언덕에 딱 올라 들어가면 되는. 풀어놓으니 너무 좋구만. 아따, 여기 좋다, 이 동네. 음,
좋지 뭐.
음,
더 바닷가인데.
음. 우리도 파란 그 갑바 같은 거 있더만, 저기.
500m 앞 좌회전입니다.
연두 색깔. 그놈 깔고 거기다가 텐트 치면 되지, 뭘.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저기.
내가 왜 일로 가고 있어? 일로 가야지. 중앙선을 넘어가고 있어?
이 동네는 여유만만이다, 진짜.
길이 희한하게 생겼네. 이거 어디가 길이요?
널널하니.
저쪽이 중앙선이요. 이게 자전거 도로고.
아, 가는 대로 가고 있지, 이거.
300m 앞 좌회전입니다.
<laughs>
<laughs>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예. 저렇게 못 걸을 때는 다니지 말아야 돼. 그러니까 잘 걸을 수 있을 때 다니고, 노세노세 젊어서 놀아가 딱 맞는 소리야. 어쩌면 그래.
우리가 지금 젊었냐?
그러니까 이제 더 늙으면은 다니지도 못해. 앞에 차 온다잉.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차로 보라고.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저런 집도 천막집도 있다. 여기. 응? 저기 천막집이지.
빌려주는 거야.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어?
캠핑장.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아, 캠핑장. 아, 좋다.
경로를 이탈하여 재검색합니다.
여기 넓고 차 저기다 쫙 대고 캠핑하게 생겼네.
잠시 후 10시 방향입니다.
공연도 하게 생겼고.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갯벌 체험도 해놨구나.
경로를 이탈하여 재검색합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아, 여기 횟집 여기 왔다.
아, 여기.
여기.
오, 이 집으로.
전어회 먹으러.
어.
맛있더라고, 이게.
경로를 이탈하여 재검색합니다.
아, 이 집으로 왔었어?
어.
음, 멋지네. 멀긴 머네.
경로를 이탈하여 재검색합니다. 경로를 이탈하여 재검색합니다.
멋지, 멋져. 멋져.
경로를 이탈하여 재검색합니다.
아, 너무 멋지. 아, 식용유 실었어요? 내가 거기다 한 거?
안 싫었는데.
경로를 이탈하여 재검색합니다.
이런 데는 뚝방 쫙 불나도 되겠구만. 불이 어디로 옮겨 붙을 데 없으니까 이런 데는 불 놔도 되겠어. 바람 안 부는 날 저 맞불을 치면 저쪽에서 치고 이쪽에서 놓고 맞불 놔가지고 그냥 확 태워버려야지.
우리가 지나가고 있는데 불 놓으라고?
응, 물 많다. 이 바닷물이 여기까지 오나 보다.
인물이야. 꽝꽝 얼었잖아.
응? 음,
저기 스케이트 가져와서 타면 되겠는데?
물이 많아서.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좌회전.
회전 구간입니다. 안전운행하세요.
그런 데도 좋잖아.
음.
저 다리 보이잖아, 기둥.
어.
그게 이제 저 다리 건너가면 고흥으로 가는 거지.
어.
500m 앞 화백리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
이게 이제 백야도 다리.
보는 것 같아도 고흥 그렇게 가면 더 가까운 거야.
어?
가까운 거라고 그렇게 가면 고흥. 고흥을 원래 순천으로 돌아서 가면 엄청 멀잖아.
그렇지. 근데 절로 가면은 시간이 얼마 안 걸려.
300m 앞 화백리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
음.
급회전 구간입니다.
30분인가? 40분 한 30분 걸릴걸?
안전운행하세요.
근데 저쪽으로 돌아가면은 1시간이 넘게 걸리지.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여기가 이제 백야도입니다. 백야도. 여기가 백야도 등대입니다.
아니 아빠가 엄마한테 전화한 줄 알고. 아니야 지금 가고 있어. 야 엄청 바다 멋있었는데. 엄마 영상 통화할 걸 그랬네. 아니 어? 아.
애들 소리나.
그러니까.
데크로 만들어놨네.
어. 그래 사람 소리가 나는데 엄마가 엄청 사람들 많이
애들이 많이 노네.
놀 수 있게 딱. 아, 다리를 멋지게 해놨구나. 데크 다리.
데크를 쳐서. 데크 다리에?
음.
이야, 데크를.
와, 여기 멋있다. 저 물 좀 봐. 저기.
아따, 물가 세다. 낚시하시는 분들이 많네.
근데 이런 데서는 낚시가 걸려, 그지?
돌에 걸려.
바위에, 예, 돌에.
그리고 가에 그물들 많이 해놔가지고 바닥에 걸려서.
어, 걸려서 끊어지고 끊어지거든만. 아이고, 저런 거를 갖다 버려가지고 쇠, 망. 여기는 왜 정리도 안 했네, 이쪽에는 쓰레기를. 이렇게 좋게 집들만 지어놓지 말고 이 청소를 해야지, 이런 거를, 쓰레기를. 해양수산과학연구소들.
저쪽이 오동도라고?
또 아니, 거기가 고흥 가는, 글로 가면 고흥 간다니까.
아, 고흥 가는 다리라고.
아, 요번에 새로 개통한대.
어, 아유, 둘이서 뭐 하는 거야?
1월 1일 오후 3시, 아, 1시구나. 1시입니다. 1시. 날씨 참 좋다.
응,
저기도 낚시하신 분들이
응,
두 분 계시네. 여기가 끝일걸? 좀 더 가나? 저기서 캠핑 하시는 분들, 여기는 아주 캠핑 하시는 분이 있구만.
돌겠구만.
차박
응,
딱 치고. 이게 삼성차 같은데. <laughs> 저기가 지금 보이는 거야.
응,
저기가 여기서는 잘, 화면에서는 잘 안 보일 것 같은데 다리가 쫙 새로 나와져가지고
응,
저기 첫 번째 섬 저기 있잖아.
응.
저기도 좋은 데가 있더라고 보니까.
낚시할 만한 데가?
조금 모래 백사장이 조그만 데가 있어.
아, 백사장? 백사장 같은 데는 낚시 못하지.
아니, 거기 가서 하면 돼, 옆에. 근데 자리가 아주 좋아. 조용하고.
그럼 사람들이 다 들어가 있지.
여기는 백야도에 있는 백야리 해변가입니다. 여기다가 텐트를 쳤습니다. 이 텐트가 한 25년 정도 된 텐트입니다.
저 나무 괜찮네. 괜찮아.
여기다 해야 진짜로 이제
응.
참나무 장작이라고.
아, 그 참나무 장작이야?
어.
아까운 걸 많이 뗐네.
어?
아까운 걸 많이 뗐어.
어디 한 박스가 있는데 못 찾네?
장작?
응.
아니야. 한 박스밖에 없었어. 한 박스밖에 없었어.
두 박스였는데 내가 강원도 가서 한 박스 쓰고 저게 남은 거였었는데? 아니었어?
한 박스밖에 없었어. 저거 남은 게, 그게 남은 것 같아.
응.
응.
다. 응. 다 타.
우리 여기까지 들어왔네.
여기? 아니야, 저기 있어.
응.
여기까지 안 와.
아니, 보이는데, 저기?
저기 봐봐.
응?
저기.
와, 뭘 잘 뜬데도 자리 안 뜨네.
다리 늦게 뜨던데?
아, 있어?
응. 늦게 뜨던 거야?
응.
고구마가 이게 익을 내나.
잠깐만.
요거에 아주 유용하게 잘 썼어.
그래.
배터리 용량이 적어서 거기도 그래도 한 3일 정도는 넉넉히 써야지. 한 일주일은 써야 돼, 사실상. 우리 돌아다니게 되면 가고. 두 개를 뽑아갖고 해?
털지도 않고는?
썰어.
왜 그쪽이 거기를 해야 되는가? 또 하나. 이쪽 거 뺐어? 아, 두 개 다 뺐어?
야, 이거 썰어야지. 들어봐, 잡아봐, 뒤집어. 썰이 다. 에이씨, 훨씬. 이거 이렇게 해야지. 됐어. 찢어졌나?
그렇지. 어? 원래 이렇게 생겼네?
어?
까만 색깔이었어?
뒤집었잖아. 이렇게 뒤집어야지.
아, 그냥
이게, 이것도 한 3, 20, 한 7, 8년 된 거다. 그지? 어?
그렇지. 27, 8년? 더 됐어.
이거 한 30년 됐나?
아, 20? 어, 27, 8년.
응.
그렇지. 꿀승이가 중학교, 그다음에 14살, 15살인가? 이거 숨이 죽어야지. 어떻게, 하!
아, 여기다 이제 안으로 들어와.
졸여매야지.
나. 반으로 접어야 돼.
그렇지. 나는
아고기를 누르면 숨이 안 나가지. 바람이 빠져. 바람이 빠져.
여기서부터 밑으로.
바람이. 됐어. 여기서 나 아래로. 이거 말. 털어. 잡으시. 뒤집어, 뒤집어. 속에 털나. 아, 뒤집어. 원이.
어떻게?
다시 원이 때문에 다.
역학
이놈은 하기가 힘든데.
할아버지. 먼지랑 썰어야지. 뭐가 들었는지 봐야지.
열어봐, 바깥으로.
열어놔. 치워볼까? 일단 여기다 올려놔.
여기 벌레가?
그럼 여기 놔두지.
벌레는
근데 넣기는 여기가 좋고.
그래.
놔둬.
아니, 장작을 저기 안쪽으로 넣어야지. 얘가 먼저
아, 저쪽으로 넣는. 장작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여기까지 들어갔으면 나오지는 그냥
있어.
낚시도 못하고 배터리는, 야, 이 배터리는 어디잖아.
뭐 앞에 또 하나 있을 텐데 납작한가?
그러니까
아, 요게 있구나. 아, 가림막, 가림막.
납작한 거 여기 있어. 백야도 한 바퀴 돌고 그러고 나가는 버스인가 보다. <laughs>